안녕하세요. 어제의 상식, 오늘의 지식 맥스피디아입니다. 여러분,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뜨끈한 찜질방 생각나지 않으세요? 이 K 찜질방이요, 외국인들한테는 한국 오면 무조건 가야 하는 필수 관광 코스 1위가 됐다고 합니다. 근데 그 외국인들 눈에 가장 놀랍고 또 가장 신기하게 보이는 장면이 있다고 하는데요. 그게 뭐냐? 바로 이 양머리 수건입니다. 아니, 다 같이 분홍색 옷 입고 수건으로 양머리를 만들어서 뜨거운 방에 앉아있는 이 모습, 진짜 전 세계 어디에도 없는 너무 기묘하면서도 또 귀여운 풍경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면 이 양머리 대체 누가 만든 걸까요? 이거 무슨 조선시대에서부터 내려온 전통일지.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죠. 찜질방의 삼신, 바로 이태리 타월은 왜 이탈리아에 없을지, 그리고 식혜와 구운 계란은 왜 꼭 거기서 먹으면 목도 안 메고 더 맛있는지, 오늘은 이 K 찜질방 문화의 놀라운 비밀, 그 속사정을 샅샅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 양머리의 유래, 저도 이거 조사해보고 진짜 좀 놀랐는데요. 민족의 전통 이런 거 절대 아닙니다. 이거 2005년에 한 드라마 촬영장에서 우연히 만들어진 겁니다. 그때 대한민국을 뒤흔들었던 드라마 내 이름은 김삼순. 당시 배우분들이 찜질방에서 촬영을 하는데 수건을 그냥 머리에 두르니까 너무 아줌마 같은 거예요. 그래서 좀 귀엽게 할 수 없나? 하다가 현장에서 스태프들이랑 배우분들이 막 수건을 이렇게 저렇게 접어보다가 어? 하고 탄생한 게 이 양머리입니다. 그냥 촬영장에서 장난으로 만든 게 드라마가 대박이 나면서 전국 찜질방으로 싹 퍼진 거예요. 그리고 20년이 지난 2025년 외국인들이 Wow, Korean traditional culture 이러면서 따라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두 번째 미스터리, 바로 이태리 타월입니다. 이름이 이태리 타월이잖아요. 그럼 이탈리아 장인이 한 땀 한 땀 만든 걸지, 이것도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도 K 발명품인데요. 이건 심지어 역사도 깊어요. 1960년대 부산입니다. 부산. 김필곤이라는 한 발명가께서 그때만 해도 우리가 목욕 문화가 그냥 비누칠만 했지 때를 민다는 개념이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어떻게 하면 이 몸의 때를 아주 시원하게 밀 수 있을까? 이걸 고민하다가 이탈리아에서 수입한 비스코스 레이온이라는 원단을 발견한 거예요. 이게 원래는 양복 안감 같은 거 만들던 아주 거친 원단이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걸로 수건을 만들어서 몸을 밀어보니까 신세계가 열린 거죠. 유레카를 외치신 겁니다. 근데 원단이 어디서 왔다? 이탈리아에서 왔잖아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이태리 타올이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이탈리아 사람들은 아마 이게 뭔지도 모를 거예요. 자, 그럼 세 번째 미스터리 뜨끈하게 지지고 나왔습니다. 그럼 우리 뭐 먹어야 되죠? 바로 식혜랑 구운 계란. 이건 국룰을 넘어섰어요. 그냥 법입니다. 법. 아니, 왜 찜질방에서는 그 많고 많은 음식 중에 이 두 개를 꼭 먹어야 될까요? 자, 이것도 그냥 누가 시작해서 유행이 된 걸지. 여러분, 근데 이건 진짜 과학입니다.
우리가 뜨거운 불가마에 들어가서 땀을 뻘뻘 흘리면 우리 몸에서 뭐가 빠져나가죠? 수분, 그리고 염분, 미네랄, 그리고 에너지가 쫙 빠져나가죠. 바로 그때 이 식혜를 한 잔 딱 마시면 식혜의 주성분인 엿기름이 우리 몸에 가장 빠르게 흡수되는 당분을 공급해줍니다. 에너지 boosting, 수분 보충은 당연하고요. 그럼 계란은요? 땀으로 빠져나간 나트륨과 단백질을 보충해주는 완벽한 영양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식혜와 계란 조합은 그냥 맛있어서 먹는 게 아니라 땀을 쫙 뺀 후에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채워주는 조상님들의 지혜가 담긴 말 그대로 K 스포츠 드링크 세트였던 겁니다. 물론 옛날 가마솥에 계란 구워 먹기 편해서 그랬다는 아주 현실적인 이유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게 외국인들 눈에는 사우나로 보일까요? 아니에요. 사실 이건 그냥 문화 테마파크입니다. 디즈니랜드 같은 거예요. 이 기묘한 경험 패키지, 이게 바로 2025년 전 세계가 K찜질방에 놀라고 또 열광하는 진짜 이유인 겁니다. 자, 이렇게 알고 보면 K찜질방이라는 이 공간은 2005년 드라마의 우연한 발명품과 1960년대 부산의 K발명품, 그리고 수백 년간 이어진 조상님들의 지혜가 한데 섞여 만들어진 정말 기묘하고 매력적인 문화의 결정체였습니다. 이 중 단 하나라도 정부 또는 누군가가 자, 우리 오늘부터 이거 합시다 라고 기획한 게 없었다는 거, 이게 진짜 소름 돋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찜질방 가면 꼭 하시는 나만의 국룰이라고 하는 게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찜질방 꿀팁과 최애 코스 같이 이야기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의미 있었다면 다음에도 이야기 들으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